악솜이가 첫 3인 체제로 들어갑니다. 바미실락솜이라고 해서 바미시카님과 신라님 그리고 악솜 이렇게 3명. 오늘 방송 내용은 켠왕 컨텐츠죠. 오르픽스 베놈 돌아서 에너자이즈 플랭 찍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미실락솜이 이제 결성이 됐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이제 켠왕 컨텐츠 진행하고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24시간 쓰면 못해 못해.
네.
다음부터는 이런 거 한다고 얘기 안 해야지.
절대 못하지. 아, 아니죠. 신라님 저랑 같이 그거 하셔야지.
맞아 맞아.
뭐요? 또 뭐 있어요?
하셔야죠. 아이
하셔야죠.
근데 왜 다 여기
그럼 그거 하실? 경찰의 길 켜나?
강길 켠왕이요? 미쳤어요?
<laughs>
미쳤어요? 아유, 얘기 꺼내지 마세요.
그랬는데.
<laughs> 강길 켠왕을. 와, 나 진짜 욕 안 하는데 욕할 뻔했어.
<laughs> 방금 웃겼어.
지금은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시간이 좀 지나봐요. 우리 웃을 수 있나? 아, 저거 왜 안 깨져? 빨리 죽어라! 오케이, 가자. 여긴 끝났고.
아이고.
자, 다음 장소는 어딜까요? 아, 그래도 그동안
힘들어.
modding farming을 좀 해놔가지고 딜은 좀 나온다. 다행이다. 자, 이거 잡아주고 저 뒤에 있는 것까지. 아, 사거리 안다. 잠깐만.
벌써 지루해요.
예, 여러분들 우리 목숨 걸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그쵸. 목숨 걸고 하고 있죠.
아, 3 그렇게 아! 아! 예, 여러분들 우리 목숨 걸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네, 방송 키셨네.
오케이.
오늘이 딱 그날입니다. 8시간 방송하는 날.
자, 3번. 누가 가서 저것 좀 깨봐요, 빨리.
왜 님 안 움직여요?
<laughs> 아, 나 여기 깰라고 이쪽까지 왔잖아. 다 같이 가. 죽어, 그래. 오늘 바미실락솜 죽어, 그냥.
꺼 그냥 어?
오케이, 가자. 누가 시작했지? 바미시카, 아, 내가 시작했구나.
어.
<laughs> 아, 갑자기
<laughs>
죄송합니다.
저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저는 파밍한다길래 아 그런 거 같이 하면 되나 이러고 물어본 거죠.
아이, 뭐 시청자분들도 안 나가고 봐주실 거라면 그러면 할 수 있지.
아니 난 같이 해줘야 되겠는데?
아, 같이 해줘야겠는데.
시청자분들도? <laughs>
<laughs> 물음표. 저희는 보는 것만으로도 재밌어요. 아니, 같이 해도 재밌네. 그러면은 같이 하면 두 배로 재밌겠네요.
그치 그치.
아 좋다 좋다. 같이 재밌어야지.
맞지 맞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만 재밌을 수 없지.
맞지 맞지. 원래 워프레임은 같이 즐기라고 있는 거 아니에요?
다 같이 해야지. 맞아요. 워프레임은 4인 파티잖아.
맞지 맞지. 어, 해야 돼.
집중하자고요? 그럼 말 안 할 거예요?
아니요?
아니, 말은 해야죠.
말은 해야죠.
말하면서 게임에 집중 못합니까? 아이,
그럼 이때까지 집중 안 하셨다는 소리예요?
에이.
아니죠.
아, 아니죠.
집중했는데 더 집중하자란 뜻이죠.
네, 그치, 그치. 맞지, 맞지.
아로 말하면은 왜 어로 받아들이지?
네?
왜 이렇게 꼬였어요, 사람이?
오케이, 오케이.
악성님 을 먹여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오케이 확인.
아이, 오지마!
아싸 같이 먹여야지.
<laughs> 아, 진짜 선 넘네.
아, 근데 그러면
<laughs>
쭉 보면 이거 뭐 하지?
솜님 그건 가능해요?
뭐요?
솜체 가능해요?
아니요?
아.
킹 로봇 터지.
아, 로봇 터지면 원래 그렇게 귀여운 소리 내요?
아, 제발. 어? 아, 신라님 텐션 높여서. 아, 나도 터짐. 아, 됐다, 나왔다.
그래가지고 11월 달에는 입원한다고 한 달 정도 가만히 있었어요.
아, 입원하셨어요?
네. 몸이 안 좋아서.
<clears throat>
안 돼. <laughs> 로봇 터졌다. <laughs>
아, 너 또 터졌다.
어? 아, 저 레이저 조심하시라고요, 레이저.
아, 여기서부터 체력 관리 잘해야 되는데. 아.
저 이상한 스펙터 같이 생긴 놈들이 레이저가 진짜 거슬린다고요. 자, 갑시다.
다 뚫어.
널파 만든 사람 노벨상 수준이라고요?
<laughs>
<laughs> 노벨상 집어 던져야지.
오시거나 기다리시거나.
스틸파이버 15프레스 탄.
아, 나이스.
싸게 한다, 싸게 판.
스틸,
빨리 가.
네. 네, 대망의 마지막 라운드 취재!
오케이.
가자.
네.
어디야, 어디야. 나가는 길 어디야.
자.
나가, 나가, 나가.
나가는 길 어디야. 빨리 나와. 어딨어? 엔딩 장소 빨리 찾아. 네, 오늘은 오르픽스가 끝입니다.
광공고 아.
드디어 한 분 누구야?
파트너십.
또
한 분 누구지?
바꿔 하고.
마무리!
마무리.
가서 이제 만들면 끝이야! 가자. 한 번! 네 번! 대망의 5번! 컨텐츠 종료를 알리면서 끝났습니다! 어? 아, 드디어 아케인 에너자이즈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들.